포이멘 칼럼. 결혼 예복.
오늘은 결혼 예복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22장 1절부터 14절에 나오는 결혼 예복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22장의 결혼잔치 비유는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 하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분의 권위에 대한 그들의 질문에 답변하실 때 주님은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장자권 비유와 포도원의 비유와 결혼잔치의 비유가 그것입니다. 그중 결혼잔치 비유만 중점적으로 다루려고 합니다. 특히 믿고 천당 불신지옥이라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거나 믿는 사람은 무조건 천국 간다는 사고방식을 가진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결혼잔치의 비유. 마태복음 22장 2절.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결혼잔치를 베푼 어떤 왕과 같습니다. 3절. 왕이 자기 종들을 보내어 결혼잔치에 초대받은 사람들을 불렀으나 오려 하지 않자. 이 구절들에 언급된 종들은 신약의 사도들 중 첫 번째 무리를 말합니다. 4절은 계속하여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초대받은 사람들에게 말하여라. 보아라, 내가 황소와 살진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어 오찬을 준비했으니 결혼잔치에 오라고 하여라 라고 하였으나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종들은 주님이 후에 보내신 사도들입니다. 22장 4절은 황소와 살진 짐승을 말하는데 둘 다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신 그리스도를 언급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은 그리스도를 잔치로 누릴 수 있습니다. 황소와 살진 짐승이신 그분은 우리의 누림을 위해 죽임을 당하시고 영이 되셨습니다. 모든 것들이 준비되었고 그 종들이 거듭하여 갔지만 그들은 들은 척도 않고 어떤 사람은 자기 밭으로 가고 어떤 사람은 자기 사업을 하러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노예들을 붙잡아 모욕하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왕이 군대를 보냄. 22장 7절. 왕이 화가 나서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들의 도시를 불태웠습니다. 이 군대들은 주후 70년경에 예루살렘을 회파한 타이터스 휘하의 로마 군대였습니다. 여기에서 군대가 왕의 군대로 묘사된 것은 땅 위의 모든 군대가 주님의 것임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로마 제국의 군대는 사실상 하나님이 사용하는 군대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군대를 보내어 예루살렘을 함락시킴으로써 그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이 멸망당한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죽고 부활하신 후에 결혼잔치에 초대하기 위해 보내심 받은 사도들을 죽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죽인 직후에 그들을 멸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죽으심으로 그들을 위해 잔치를 준비하셨고 다시 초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을 배척하고 죽였기 때문에 주님은 타이터스 휘하의 로마 군대를 보내어 예루살렘 도시를 멸망시켰던 것입니다. 타이터스는 잔인하고 포악했으며 성전을 헐고 도시를 불살랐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전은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졌습니다. 그는 수많은 유대인들, 특히 지도자들을 모두 죽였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고 사도들을 죽인 대가는 너무나 끔찍하였습니다. 이방 세계로. 아들을 위한 왕의 잔치를 거절하고 오히려 아들을 죽인 그들을 왕은 로마 군대를 통하여 멸망시켰습니다. 예루살렘의 멸망 후 하나님은 유대인들로부터 이방 세계로 향하셨습니다. 22장 8절과 9절. 그리고 왕이 자기 종들에게 결혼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초대받은 사람들은 합당하지 않으니 사거리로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결혼잔치에 초대하여라 라고 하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거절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방인들에게 가도록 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46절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하게 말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여러분에게 전할 필요가 있었지만 여러분이 그 말씀을 배척하고 영원한 생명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스스로 판단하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이방인들에게로 향합니다 라고 한 것처럼 신약시대의 복음 전파는 이방인들에게로 방향이 전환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이방 세계는 사거리 길로 예표되었습니다. 수세기에 걸쳐서 이방 세계에 전한 복음 전파는 비록 반대와 거절이 있었다 할지라도 성공적이었습니다. 22장 10절 그 노예들이 길에 나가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이나 만나는 대로 다 모으니 결혼잔치에는 사람들로 가득하였습니다. 복음이 강력하게 선포되었기 때문에 결혼잔치에는 부르심받고 초대된 자들로 가득하였습니다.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 22장 11절 그런데 왕이 앉아있는 사람들을 둘러보려고 들어왔다가 거기서 결혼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예복을 입지 않은 그 사람은 분명히 구원받은 자임에 틀림없습니다. 그 사람은 구원받았기 때문에 잔치에 들어왔던 것입니다. 그 사람은 구원을 받았지만 예복을 갖추지 않았습니다. 이 예복은 시편 45편 14절에서는 수놓은 옷으로 상징되었으며 계시록 19장 8절에서는 깨끗한 세마포로 상징되었습니다. 이는 마태복음 5장 20절에 있는 이기는 믿는 이들의 뛰어난 의를 말합니다. 예복을 입지 않은 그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그리스도를 그의 의로 영접하여 하나님 앞에서는 의롭게 되었으나 그리스도를 그의 주관적인 의로 살아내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는 부르심을 받아 구원받았으나 천국의 잔치 안에 들어갈 자격이 없었습니다. 예복은 결혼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을 의미합니다. 이 자격은 오직 이기는 믿는 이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계시록 19장에 있는 흰 세마포는 마태복음 22장에 있는 예복입니다. 이 흰 세마포는 뛰어난 의를 의미합니다. 시편 45편에서 우리는 왕비에게 두 벌의 옷이 있음을 봅니다. 우리 믿는 이들도 또한 두 벌의 옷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옷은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입는 옷입니다. 이 옷은 우리가 영접한 객관적인 그리스도입니다. 두 번째 옷은 그리스도를 영접한 후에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관적인 의가 되는 옷입니다. 이 주관적인 의가 생활 가운데 살아낸 그리스도이며 흰 세마포입니다. 두 번째 옷이 우리가 결혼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자격을 주는 예복입니다. 우리가 결혼잔치에 초대를 받았기 때문에 부주의해도 좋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잔치의 주인이신 왕이 오셔서 두 번째 옷을 입지 않은 그 사람을 쫓아내듯이 우리도 쫓겨날 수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반드시 두 번째 옷인 주관적인 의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두 번째 옷을 입기 위해서 우리는 매일 그리스도를 살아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에 의해 사는가 그렇지 않은가를 점검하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사실을 안다 해도 실제로 십자가를 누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예복을 입지 않은 자들인 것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두 번째 옷을 소홀히 합니다. 마르틴 루터는 우리에게 객관적인 의이신 그리스도를 알게 했는데 그것은 첫 번째 옷을 말합니다. 이 진리는 400여 년 전에 회복되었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옷은 아직도 많은 믿는 이들에게 감춰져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객관적인 의와 주관적인 의가 모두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천국에 들어가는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바깥 어둠 속으로. 마태복음 22장 12절과 13절. 친구여, 왜 결혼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에 들어왔소? 라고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였습니다. 그러자 왕이 종들에게 말하였습니다. 그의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둠 속으로 내던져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다. 여기서 슬피 우는 것은 후회하는 것을 가리키고 이를 가는 것은 자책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바깥 어둠 속으로 내던져지는 것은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라 천년왕국 동안에 왕국의 누림에 참여하지 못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분명한 것은 오늘날 우리가 이기는 삶을 살지 않는다면 주님이 오셔도 이기는 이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믿는 이들이 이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때 이기는 믿는 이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왕국에 빛나는 영광 안에 있게 될 것이지만 반면에 패배한 믿는 이들은 바깥 어둠 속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오늘날 기독교에서 믿기만 하면 천국 간다는 가르침은 성경에 없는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바깥 어둠 속으로 던져졌기 때문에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그를 거짓 믿는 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어떻게 거짓 믿는 이가 왕의 혼인잔치에 들어올 수 있습니까? 결국 주관적인 두 번째 의의 옷을 입지 않은 사람들은 천년왕국 동안 왕국의 누림에서 제외되고 징계받을 것입니다. 성경은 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영광 가운데 오시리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믿는 이들은 그분께서 오실 때 공중으로 휴거될 것입니다. 공중에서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있을 것이고 모든 믿는 이들은 보상과 징계가 있을 것입니다. 보상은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것이고 징계는 천년 동안 바깥 어둠 속에 던져질 것입니다. 이는 주님의 영광의 영역 밖의 어둠을 가리킵니다. 주님이 그 어둠을 묘사하기 위해 바깥이라는 말을 사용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천년왕국에서 이기는 믿는 이들은 왕국의 밝은 영광 가운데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것이지만 패배한 믿는 이들은 바깥 어둠 속에서 징계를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도 천년왕국이 끝난 후에는 새 예루살렘의 누림에 모두 참여할 것입니다. 바깥 어둠 속에 내던져지는 것은 영원한 멸망의 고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육신 안에 있는 동안만 징계하신다고 주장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신 후 우리가 휴거되면 아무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관념은 잘못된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죽고 부활한 후에 흰 보좌 앞으로 끌려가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부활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입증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가 부활한 후에도 다루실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현재의 상태로 죽었다면 부활해도 그 상태 그대로인 것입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믿는 이들의 시대적인 징계에 관한 가르침을 알지 못합니다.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 느슨하고 부주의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륜적인 징계를 두려워하는 대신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구원받고 그 피로 정결함을 받았다. 만일 내가 무언가를 잘못한다면 주님은 약간 나를 교정하실 것이다. 그러나 장래 내게는 아무 문제가 없을 것이다. 이 말은 사람이 생각해낸 어리석은 말입니다. 우리는 예복을 입지 않고 결혼잔치에 오는 것이 매우 엄중한 문제임을 알아야 합니다. 결혼잔치 비유는 수세기 동안 감춰져 왔습니다. 로마서 11장에 있는 대로 하나님은 인자하신 면이 있고 또한 엄격하신 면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유대인들에게 엄격하셨을 뿐 아니라 우리에게도 역시 엄격하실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에는 사탕발림의 가르침이 많습니다. 우리는 사탕발림을 벗겨버리고 순수한 말씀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우리는 두 번째 옷인 결혼 예복을 입어야 합니다. 22장 1절부터 14절에 있는 결혼잔치 비유에서 결혼 예복을 입고 잔치에 들어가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초대받은 사람은 많으나 택함받은 사람은 적음. 마태복음 22장 14절에서 주님은 결론을 내리십니다. 초대된 사람들은 많으나 선택된 사람들은 적습니다. 초대받았다는 것은 구원을 받은 것인 반면 선택된 사람들은 보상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모든 믿는 이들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소수만이 이기는 이들로서 선택받을 것입니다. 이기는 이들, 곧 택함받은 이들은 자격을 갖추어 공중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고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거쳐 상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과정이 앞으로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아멘.